힘들어 힘들어.
힘들어.
어, 오케이 오케이. 와! 이 상황에 고프로 찍어야 나오는 거야.
지우야 너 꺼졌어. 야 지우야 너 닦지 마. 닦지 말라고.
어? 이거 하나 이게 없어. 나도 아까 중간에 봤는데 있더라고. 어, 없었어.
넌 없어. 어! 아! 닦아서 두 개 남았다. <laughs> 안 닦아서 여섯 개 남았다고 아까. 오케이. 그래, 한 번 더 닦아.
많이 닦아.
지금 카메라 중계하니까 역시 교원은 방송을 하거든.
과연? 야 이거, 야 이거 마지막 편이다. 야, 야 이거 어머니 반칙이다.
어, 사백일 점.
성원아, 여덟 개만 치면 돼, 여덟 개. 대신 한 방이다.
아,
아름답게 끝낼 것인가, 동쪽으로.
안 돼! 안 돼! 몇 점이야? 아, 여덟 개를 못 맞췄네.
사전처럼 이겼네.